안녕하세요. 메종티비의 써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지금 고양시 일산 동구 성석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 신축 현장에 좀 나와 있는데요. 지금 아마 제 뒤로 보이실 거예요. 열여덟 세대, 열여덟 동이 위치한 곳이라 대단지로 이루어진 타운하우스고요. 이제 성석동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미 타운하우스 단지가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일산 시내에서 멀지 않은 자차로 보통 이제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면 뭐 이 근처에 인프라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뭐 일산과 파주를 다 이용하실 수 있는 인프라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착한 가격에 좋은 구조로 나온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좀 보실 건데요. 자, 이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근데 지금 주차는 두 대 가능한 벙커 주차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문 따로 있고요. 저희 이제 계단으로 좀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계단으로 올라오세요. 여기 보면 지금 이 창문은 주차장을 보실 수 있는 창문이고요. 주차장으로 나가실 수 있는 철문, 요렇게 주차장 통해 여기 문 통해서 벙커형 주차장으로 네, 출입이 가능하시고요. 자, 반대쪽에 보시면 여기 또 철문이 하나가 더 있어요. 자, 이 철문은 뭐냐면 이렇게 열어볼게요. 보시면 창고로 이용하실 수 있는 자그마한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한번. 네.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면 우리 집 앞마당이 있습니다. 요 정도 앞마당이면 보시면 이렇게 테이블 하나 놓고 바베큐 파티하기도 부족하지 않죠. 여름에 아이들 수영장 하나 펴주셔도 되겠죠. 코스트코 가면 파는 큰 수영장 아시죠? 그 정도 피셔도 작지 않은 사이즈예요. view가 좀 높아요. 시선이 높기 때문에 앞에 막힌 거 없이 어 좋죠. 뻥 뚫렸죠. 요런 느낌 괜찮죠? 요렇게 전실에 들어왔습니다. 전실인데 우와, 전실 사이즈 엄청 커요. 지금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쭉 다 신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 이 공간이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많죠. 전신 거울이 참 센스 있게 또 이런 걸 부착을 해주셨고, 이렇게 보시면 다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짜투리 공간을 수납할 수 있게 해주셨고, 여기는 벤치로 이용하실 수 있잖아요. 이렇게 앉아서 신발 신고 벗고 할 때 아이들 있으면 너무 좋겠죠? 여성분들 이제 또 추워지면 부츠 신어야 되거든요. 앉아서 신고 벗고 편합니다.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어서 이쪽 부분은 수납도 가능하고 벤치로 이용도 가능하고 반대편은 신발 수납장이 있고 어, 괜찮습니다. 자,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실내로 들어올 건데요. 여기 일 층은 방이 없어요. 거실하고 주방으로만 이루어져 있거든요. 일로 들어와 보세요.
방이 없기 때문에 거실하고 주방을 좀 넓게 쓰실 수 있죠. 어, 요 정도 느낌 어떠세요? 괜찮죠? 넓죠? 어, 그래서 지금 여기 가로 폭이 사천팔백 정도 나옵니다. 사 미터 팔십, 주방까지 칠 미터 육십, 요 정도 나와요. 어, 그러면 요 정도 사이즈로 아마 거실과 주방을 넓게 쓰시기에는 참 좋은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애매하게 방을 하나 더 뺀 것보다 거실과 주방을 넓게 쓰시는 일 층은 완전한 공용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좀 해드렸는데요. 이 아트월 같은 경우는 보시면 타일로 좀 마감을 해드려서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고요. 지금 소파월 같은 경우는 실크 벽지로 그냥 마감해드렸어요. 깔끔하게. 그래서 일반 가정집, 굉장히 따뜻한 가정집을 연출해 주셨고요. 자, 위에 보시면 거실형 에어컨, 엘지 휘센 에어컨 정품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켜놓으면 주방까지 시원하게 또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앞에 지금 통창 들어가 있죠. 이렇게 케이씨씨 이중창이 들어가 있는데 어, 내 집 마당이 너무너무 예쁘게 잘 보이죠? 해가 너무너무 잘 들어오죠? 이거 열어놓으면 통풍 너무 잘 되고요. 채광 너무나 좋은 집이에요. 그쵸? 지금 보시다시피 다 매립등으로 하나하나 지금 한 수십 개가 박혀 있는 것 같아요. 이 등을 좀 박아주셔서 엘이디 등이니까 전기료 절감하실 수 있는데 조도도 조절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조도 조절해 쓰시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라인 따라서 또 매립등 넣어드렸죠? 저거 영화 볼 때 저거 하나 켜놓고 보시면 괜찮죠? 그래서 아트월, 소파월 쪽에는 다 라인 등으로 매립을 좀 해드렸다라는 거 보여드리고요. 바닥은 현재 강마루입니다. 강마루로 했기 때문에 아이들이 뛰어도 떨어뜨려도 기스 스크래치 안 납니다. 물걸레 쓰셔도 뒤틀림 없습니다. 괜찮죠? 주방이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자로 쭉 다 들어가 있죠. 어, 그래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나옵니다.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 다크 그레이. 요즘도 유행하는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이용을 하시는데 수납장이 워낙 많아요. 여기 보시면 디귿자잖아요. 디귿자이기 때문에 수납장 워낙 많고요. 지금 요 앞에 보시면 삼 구짜리 하츠 가스 쿡탑이 들어가 있어요. 화력이 강하니까 또 어머니들 <laughs> 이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위에는 파세코 후드가 들어가 있는데 매립형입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이용하시고, 보시면 지금 타일 앞에는 그레이 톤으로 마감을 좀 해주셨어요. 그래서 벽지가 아니라 여기까지도 다 타일로 다 마감을 해주셨잖아요. 조리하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죠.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뭐 저 같은 요리니만 <laughs> 아니면 요 정도 공간에서도 충분히 다 조리하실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 싱크볼이 크고 깊습니다. 그래서 대형 싱크볼이 시공이 되어 있고, 보시면 코브라 수전, 이렇게 움직이는 코브라 수전 이렇게 좀 시공을 해드렸고요. 환기창이 들어가 있어서 지금 거실하고 이쪽 환기창, 주방 쪽에 이 환기창을 열어두면 맞바람이 튀잖아요. 산 위에서 부는 바람 아시죠? 시원한 바람이 들어옵니다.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이쪽도 창이 또 있어요. 이거 보이시죠? 아일랜드 테이블은 식탁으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의자 두신 거 보이시죠? 이런 밥통 넣는 공간, 슬라이딩 선반 있죠? 이렇게 슬라이딩 선반이 준비되어 있고 전자레인지 넣을 수 있는 공간 다 마련되어 있다라는 거. 어, 뭐 주방은 이 정도면 수납 충분하죠. 그러면 이제 냉장고는 어디다 두냐? 여기죠. 여기 보이세요? 지금 보시면 이 정도 공간 이만큼 빼드렸어요. 두 개 들어간다는 얘기죠. 뭐 양념 냉장고, 김치 냉장고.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서 티비도 시청하고 맛있게 음식도 먹는 공용의 공간으로 사용하시는 곳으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지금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안쪽에 이렇게 문을 열어보시면 욕실이 있는데요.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 공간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탁기를 넣었어요. 세탁기를 넣어서 세탁기 넣고 건조기, 요 정도 사이즈면 세탁기 건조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래서 세탁기하고 건조기 일렬로 쌓으셔도 되고요. 환기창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왜 빨래를 하시거나 아니면 씻거나 그랬을 땐 계속 습기가 있잖아요. 요거 살짝 열어두시면 빠르게 건조되니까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나가면 요 옆에는 요 문이 또 하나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 보일러실. 보일러실이에요. 이렇게 보일러실이 돼 있고 안 쓰는 물건들 보관하시는 용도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계단 올라갈게요. 근데 계단이 보시면 멀바우로 다 마감을 좀 해주셨어요. 멀바우가 단단하고 뭐 색깔도 예쁘고 그래서 식탁으로 이용하실 때도 굉장히 비싼 자재거든요. 자, 이렇게 멀바우 계단을 오르시면 네, 이 층인데요. 이 층 들어가는 길에 또 이렇게 창이 있네요. 창을 또 이렇게 내어주셔서 해도 잘 들어오고 바람도 잘 들어오고. 그래서 지금 이쪽은 이제 계단의 공간을 막으면서 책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장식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이 마루와 똑같은 재질로 좀 요것들을 짜드렸어요. 이렇게 장식장을 넣어드렸고요. 자, 이제 방으로 갈 건데요. 안방입니다. 이게 지금 길이가 오천칠백이에요. 오 미터 칠십. 그리고 지금 이 폭은 삼천칠백오십. 진짜 크죠? 방 거의 두 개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작은 방을 하나 더 터서 만든 것처럼. 그래서 이렇게 방을 넓게 쓰실 수 있는데 창을 하나, 둘, 세 개를 내주셨어요. 어, 그래서 사방의 창이기 때문에 굉장히 해가 잘 들어오는 현장이고요. 보통 창호 있는 데까지만 벽 두께잖아요. 이만큼이 더 나와 있어요. 그래서 벽 두께가 상당하기 때문에 집이 춥거나 덥거나 그럴 일이 없다라는 거죠. 그만큼 내장, 외장 다 신경 쓴 현장이라는 거 한 번 더 강조 드릴게요. 자, 안방에서 즐기실 수 있는 테라스가 있는데요. 어때요? 이 정도면 안방에서 즐기기 충분한 테라스 아니에요? 어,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작은 테이블 같은 거 두고 여기서 차 같은 거 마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날 좋은 날 빨래 말릴 때 쓰셔도 너무 좋을 것 같죠? 바람 잘 불고 해 잘 드는 현장이다 보니까 이불 빨래 같은 거 널어놓으면 더 좋은 현장 같이 보여지고요. 자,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 드레스룸 겸 어, 보시면 시스템 행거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보이시죠? 어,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행거를 한쪽에 쭉 짜서 넣어 드렸어요. 지금처럼 이렇게 옷 바로 입으시는 것들 걸어서 수납하시고요. 불필요한 것들이 다 넣으시는데 이쪽은 붙박이장 또 시공을 해드렸잖아요. 이렇게 붙박이장이니까 편하게 보관하실 수 있는 물건들 다 넣으시면 되고, 이렇게 자, 다 넣으실 수 있죠? 공간 충분하죠? 그래서 붙박이장 시공과 함께 시스템 행거 보조로 또 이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렸으니까 넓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여기가 부부 욕실이에요. 자, 일로 들어와 보세요. 비데 일체형 변기가 들어가 있는데 비데 붙어 있잖아요. 드려야 되겠죠? 무료 옵션. 네, 그리고 지금 세면대 같은 경우도 그냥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 이렇게 가로로 좀 뽑아 드렸고요. 이 반대편에는요, 욕조가 있어요. 자, 보세요. 욕조 시공 원하셨던 분들 계시죠? 지금 보시면 이렇게 간이 욕조인데요. 요 정도면 성인이 누우실 수 있는 사이즈거든요. 요거 여기다 그냥 넣어준 거는 디피라고 생각했는데 드린대요. 무료 옵션. 네, 그래서 욕조까지 들어가는 사이즈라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렸어요. 음. 여기 보시면 에어컨은 당연히 있죠? 에어컨 당연히 있고 등도 다 아까 일 층에서 보셨듯이 매립등으로 다 되어 있고 화재 경보기 있고요. 걱정하실 거 없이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삼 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보시면 계단이 경사도가 그렇게 있지 않아서 아이들이 오르락내리락 하기에도 안전한 사이즈고요. 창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방에서 창을 열어두고 여기 열어두면 맞바람이 치기 때문에 환기는 너무나 잘 되는 현장으로 보여지고요. 아까 밑에서 오실 때 똑같죠? 요렇게 또 장식하실 수 있는 월바우 장식장 똑같이 넣어드려서 책 보관하셔도 되고 장난감 보관하셔도 되고 이용하시기 나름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층에도 화장실이 있어요. 보시면 욕조가 들어가진 않았어요. 이 층에만 넣어드렸고요. 유리 파티션 시공을 해드렸죠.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죠. 근데 옆에 환기창이 있어요. 지금 간격이 엄청 남아요. 여기 뭐 이만큼 남잖아요. 그쵸? 지금 보시면 거울로 된 수납장 사이즈 큰 거 시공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면 여기도 아까 간이 욕조 같은 거 하나 넣으셔도 돼요. 그 정도 사이즈 나와요. 자, 그리고 방이 보시면 두 개가 양쪽에 있어요. 거의 쌍둥이 방처럼 보여지거든요. 자, 여기가 이 번 방인데요. 이 번 방, 삼 번 방이 똑같이 쌍둥이 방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폭은요, 이천구백오십, 그러니까 삼 미터가 조금 안 돼요. 그리고 지금 세로 폭은요, 삼천칠백오십. 근데 방 두 개가 사이즈가 똑같아요. 아이들이 방 크기 때문에 싸울 일 없겠죠? 걱정 안 하고 주셔도 돼요. 마당이 있었던 곳 아시죠? 그 view예요. 그쪽으로 지금 창이 나 있어서 해도 잘 들고, 아까 밑에서 보셨듯이 똑같이 엘이디 등이죠. 이렇게 콕콕콕 박혀 있어요. 그래서 조도 조절해서 이용하시고요. 뭐 큰 짐들, 이불 같은 거 큰 짐들도 수납하실 수 있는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 삼 번 방으로 가볼게요. 삼 번 방으로 오세요. 어때요? 똑같죠? 어, 똑같이 이천구백오십에 삼천칠백오십 똑같은 사이즈로 쌍둥이 방으로 이용하시되, 보시면 인테리어 똑같이 <laughs> 되어 있습니다. 뭐 똑같이 엘이디 등 화재 경보기 다 들어가 있고요. 실크 벽지고요. 강마루고요. 다 똑같으니까 제가 요거 설명 안 드릴게요. 음, 각 층마다 온도 조절기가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여기서 이제 이 월 패드가 여기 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이 층에서도 문 열어줄 수 있어요. 누구인지 확인할 수 있어요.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 또, 또 올라가 볼게요. 지금 제가 삼 층이거든요. 하나가 더 있어. 사 층까지 있어요. 한번 올라와 보세요. 자, 사 층은 다락방.
우리 꿈에 그리던 다락방. 어렸을 때 한참 다락방 진짜 꿈꿔왔었거든요. 여기 다락방이에요. 다락방 사이즈가요, 어, 아담해 보이는데 실제로는 더 큽니다. 여기 보시면 삼천사백오십, 지금 이 가로 폭은요, 세로는 삼천팔백오십. 뭐 사이즈 그렇게 작지 않죠. 근데 이제 약간 지붕 때문에 이쪽이 기울어져 있어서 이렇게 이쪽은 수납장 같은 거 짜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요거는 디피용품이거든요. 요즘에는 옥상 이런 다락방에 넣는 짐이 있대요. 애들 왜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하는 거 아시죠? 그게 네이버 검색해 보시면 나오거든요. 이쪽 가운데로 오시면 성인이 서는데 전혀 무리가 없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다락방에서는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여기를 한번 또 나가 볼게요. 어, 테라스 넓죠? <laughs> 이 정도면은 뭐 여기서 뭘, 뭐를 못해. 지금 이렇게 해먹을 두셨는데요. 너무 좋죠? 수도시설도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아이들 수영장 여기다 만들어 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 수영장 같은 거 할 때 여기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인조잔디 깔아서 요즘에 이제 캠핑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서 그냥 캠핑하듯이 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야, 뭘 해도 좋겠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이신 것처럼 이런 등 달아서 요렇게 등 반짝반짝 달아놓으면 저녁에 엄청 예쁜 거 아시죠? 요거보다 조금 더 큰 것도 있어요. 달아서 예쁘게 또 인테리어 해두시면 <laughs> 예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일산 동구 성석동에 위치한 타운하우스를 좀 보여드렸는데 보시기에 어떠셨어요? 어, 너무 괜찮지 않아요? 구조가 굉장히 쓸모있게 나왔어요. 그래서 거실, 주방 한 층으로 다 쓰면서 널찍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고요. 안방은 정말 안방답게 한 층을 이용하실 수 있게 해드렸고, 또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그 위에서 두 개의 방을 이용할 수 있고, 맨 마지막엔 다락방까지 있었던 꿈의 로망의 다락방까지 있었던 현장이었는데 어떻게 이 집 마음에 드셨나요? 자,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셔야 되고요. 이 집 같은 경우는 외관도 지금 보시면 약간 적벽돌 색깔 나는 부분이 있었죠. 그거는 이제 국산 재료로 깔끔하게 또 마감을 해드렸고요. 위층 보시면 위층으로 가면 라임스톤처럼 보이는 게 있어요. 이집트산 수입 석재로 마감을 좀 해드렸습니다. 지금 일산에서 사실은 이렇게 타운하우스를 보기가 쉽지 않아요. 일산 자체가 금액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땅이 많지 않습니다. 근데 요 정도 평형대로 가져갈 수 있는 타운하우스가 어, 성석동에 오픈을 했다는 것도 굉장히 큰 메리트죠. 왜냐하면 성석동은 일산 동구를 가시거나 파주를 가시거나 자차로 보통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만 나가면 시내의 모든 인프라를 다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석동은 가장 가까운 설문 아이씨, 그러니까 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아시죠? 설문 아이씨가 자차로 오 분에서 십 분 사이, 그 정도면 도착을 하세요. 그러면 그걸 타고 상암동까지 가는데 보통 한 이십 분이면 도착을 하거든요. 굉장히 빠르게 서울권에 진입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근처는 운정역까지 가시는데 자차로 천천히 가시면 십 분 걸립니다. 그 정도면 운정역에 도착을 하실 수 있는데, 자, 운정역에 뭐가 생겨요? 스타필드, 그쵸? 스타필드 들어오고 힐스테이트 주상복합이 들어오고 법조타운이 들어오고 대형병원이 들어오고 부족한 게 없네요. 그쵸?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렇게 좋은 타운하우스에서 가까운 시내의 모든 인프라를 누릴 수 있, 있는데 정말 삶의 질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지금 일산도 그렇고 파주도 그렇고요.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지나가는 노선이 돼버리고 또 일산 가까운 식사역에 트램이 생기고 여러 가지 호재가 있으면서 가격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 현장입니다. 근데 이곳 가격 착합니다. 가격 착한 게 얼마냐? 아마 요즘 타운하우스 조금 시내에서 가까운데 알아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기본적으로 칠억, 팔억, 구억, 십억 이렇게 갑니다. 근데 이곳은 육억 후반대부터 시작을 하실 수 있어요. 오, 괜찮죠? 그래서 육억 후반대부터 칠억 초반대에 요 정도 금액으로, 요 정도 평형대, 지금 총 사 층까지 있었죠. 벙커 주차장까지 이렇게 있던 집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실입주금이 조금 필요하십니다. 전원주택이다 보니까 조금 대출 부분에 대해서 오십 퍼센트 정도 담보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 정도 준비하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조금 부족하시거나 조금 상황이 어려워서 상담이 필요하시면 써니한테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예쁘고 멋지고 갖고 싶은 집을 찾아서 성석동에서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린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